님아, 저 다이어트 중인 거 아시죠? 저 오늘 너무 족같아서 술 마실라 그러는데 마셔도 돼요? 마셔도 되냐고. 나 오늘 술 마실 것 같은데 마셔도 돼?
갑, 갑자기?
아니, 너랑 마신다는 게 아니고.
아니, 그니까.
<laughs> 아, 지금 말고.
갑자기 술을 마신다고요? 지금?
허락 좀 해주세요.
아니, 얼마나 빡치는 일이 있었길래 부터 갑자기 술을 마신대?
들어오자마자 투스를 야, 뭐 A컵이래.
야, 이 씨발 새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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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진짜 어휴, 몰라. 오늘 들어오자마자 투스들이 너무 짜증나게 해서 오빠야, 진짜.
야! 야, 그러는 거 아니야!
어.
나도 아직 사이즈를 모르는데 님들이 그걸 왜 정해요, 씨발 새끼들아!
야, 이씨, 니가 어떻게, 야, 이 개새끼. 닌 평소 모를 거야, 내 사이즈.
알려주실 수도 있잖아요.
<laughs> 일단 확실한 건 A는 아니. 나 작지 않아. 대한민국 평균 이상이야.
더 사랑에 빠질 것 같습니다.
아, <laughs> 미친.
아, 큰일 났다. 더 좋아지고 있다.
전화 끊어야겠다. 안녕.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그래서 오늘 술 드시려고요?
어, 뭐 마실까?
몇 시에 드시려고요?
같이 드실래요?
어, 전, 저, 전 좋아요.
좀 살짝 더듬은 거.
아, 아니야, 전 좋아. 아니, 근데 다이어트 중이라면서요.
그니까 과일 안주는 맛이 없는데.
과일 안 주면 괜찮지 않을까요? 술 못, 못 드신다 그랬었는데.
금방 취해요, 저.
미치도록 보고 싶긴 한데, 술, 술 취한 거? 딱 한 번만 보여줘. 딱 한 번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한 번만.
그렇게 말하니까 보고 <laughs> 마시기 싫어졌어요.
왜 봉팔님이 악형 취한 거 보고 싶다는 게 야하지.
그러니까 술 안 먹는 게 낫지 않을까요? 내가 야, 말한 것도 없는데 왜 내가 말하는 건 다 그렇게 되는 건데.
아, 근데 네가 변태 새끼라고 그, 그런 게 아닐까?
안방에 저희 어머니 계시거든요?
아! <laughs> 근데요, 네가 하루치 씨 변태 새끼라고 그렇지. 네 방송에서 막 말한 거 봐. 네 고추 십오, 십육, 십오 센티미터라는 거 내 유튜브에 올라가. 알아?
예? 아니, 그거는 왜?
김봉팔 십오 센티미터! 이거! 그럼 네가 생각하는 내 우결 상대는 누구였으면 좋겠는데요?
왜요? 아니, 왜 난 싫은데? 저는 왜 안 돼요?
형은 새우깡 싫어하잖아.
나 새우깡 싫어.
형이 싫으면 싫어.
지방송에서 십오 센티미터라고 말하고 다닌다니깐요.
아니, 이게 왜?
아,
그게 왜? 그게 왜?
아, 잘라주길 바라면은 잘라도 돼.
아니, 아니, 아니.
그 부분이 크게 막 중요한 부분은 아니기는 해.
다른다 그러니까 너무, 너무 아플 것 같은데. 너무 달라버리.
<laughs> 십오 센티미터라고 말한 부분을 잘라드릴까요?
아, 예, 예. 그 재밌어요?
재미없을 수는 없지. 누구 고추 십오 센티미터라는 <laughs> 얘기가 나오는데.
그럼 넣읍시다. 제가 엔터테이너니까 이 정도야 뭐.
넣자고요? 더러워요. 더러워요.
더러워요?
는 자르게 없.
고소할래요.
그 뭐 했는데 고소해요?
고소할래요.
제가 고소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고소할래요. 아니, 본인이 말하셨어요. 본인이 십오 센티미터라고 말하셨어요.
전 당당해요. 제 낑낑이, 제 낑낑이는 당당하다 보니까.
<laughs> 당당하게 올립시다. 당,
아, 올, 올립시다. 전 당당하니까요.
당당하게. 예.
저는 무섭지 않아요.
아, 근데 넣는다며요.
주어 좀 말해주세요.
<laughs> 고추 넣는다, 고추 넣으라며요.
넣는다는 거 어디다가 넣는 건지. 뭘요?
고추 넣으라며요. 아니, 그러니까 고추, 고추 부분 넣으라, 넣으라고.
아, 예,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laughs> 많이 이상하죠? 저도 그래서 당황한 거예요.
아, 그러네. 뭐가 이상하네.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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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영상에 봉팔이 고추 십오 센티미터라는 얘기가 있는데 거기를 넣는다고. 어? <laughs>
<laughs> 아니, 뭐.
어, 공파야.
오, 공파.
응?
어, 나 방송 중이야, 공파야.
나 지금 일어났는데?
지금 일어났어? 지금 거기 몇 시야?
여기 새벽 두 시.
어, 아, 미안해. 자고 있는데 누나가 깨웠구나.
아니야, 누나 목소리 들어서 좋아.
오,
공팔이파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어, 아, 김봉팔 목소리는 들리지 않나 본데.
어, 이혜은 전화 왜 했어?
야, 내, 내.
아니, 공파야, 들어봐봐. 봉팔이 고추가 십오 센티미터라는 거를 토요일에 내 유튜브에 올라간단 말이야. 근데 그때 봉팔이가 공파 고추가 십, 십육 센티미터라는 얘기를 <laughs>
공파가 십육 센티미터라고 말해가지고 공파한테 졌어요.
델세.
일 센티미터 차이로.
지셨잖아요. 공파 못 이긴 남자랑 전 못 사귀어요. 뭐 공...
아니 그러면 우결하실 때 그럼 처음 보시는 분한테 저기 혹시 고추 십육 센티미터 넘으시죠? 이러고 할 거예요?
방송에서 얘기해가지고 그 부분이 봉팔이가 얘기한 부분이 같이 들어가. 그래서 너한테 허락을 구하려고 전화 걸었어.
아, 내 고추가 유튜브에 올라가되냐고 지금 묻는 거야? 아, 당연히 괜찮지.
<laughs> 당연히 괜찮아? <laughs> 당연히 괜찮아?
봉팔이가 자존심 세운다고 내 고추가 십사 센티미터라 얘기했으면은 이거는 안 되지.
아, 그치. 그건 안 되는데 봉팔이가 지, 졌다고 막 본인이 얘기했어.
이거는 문제없지.
공팔이파 캐나다산이라서.
한국의 기둥 김봉팔.
어, 어이 캐나다 기둥 공팔이파.
<laughs> 한국의 기준. 아, 그럼 두 분 다 고추 올려도 되는 거 허락하신 거예요?
아, 예.
네.
역시 동양은 살짝 서양한테 밀리긴 하나봐.
아,
살짝 밀렸어. 살짝 일 센티미터 정도 밀린 거니까 뭐.
한국 가면은 나중에 칼싸움도 하려고 지금 얘기도 다 했어.
아, 나 더러워. 나한테 알려주지 마, 그런 거.
쌍남자라면 만나가지고 서로 칼도 한번 부딪히고 하는 거겠지.
아니야, 그래, 알았다. 그 공파야, 얼른 자.
알겠어. 이혜은.
응.
다음에도 전화해. 응.
아!
와, 이 씨발 이거 뭐야? 야, 공팔이
내 귀가 더러워졌어.
투수는 무슨 죄야?
진짜
투수는 무슨 죄라뇨? 저도 같이 죄가 없는데. 이거 단체로 고소합시다. 이것도 단체로 고소해야 돼. 어, 오늘 그래서 저 술 마셔요?
마실 거면 같이 마셔요.
아, 뭐 너랑요? 싫어요.
혹시 좋아요란 단어를 모르시는 건 아니죠? 자, 지읒, 오, 아니.
싫어요. 좆?
자, 지읒 다시 한번.
좆?
그래, 조, 조까지 했어요.
조, 조, 옷?
자, 조, 아, 요. 자, 합쳐서.
싫어요.
왜요?
왜요?
어, 혼자 드시게요? 혼자 마시면은 청승 맞아서 안 돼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청승 떠는 거 별로 보고 싶지 않아요.
청승, 청승 던다는 거예요, 지금?
예, 그런 소리가 아니라 술 드실 거예요?
그럼 마시지 마요?
네.
알았어요. 알았다고요.
어, 지금 내면에 이제 야, 이현이 술 먹는데잖아. 술 취한 거 봐야지. 그 귀여운 모습 보기 싫어? 아, 하지만 몸도 안 좋아지고 나중에 일어나서 힘들어할 거 아니야. 야, 이 병신 새끼야. 그게 지금 중요해? 그 귀여운 모습을 후후 거리면서 볼 수 있다는 건데 지금 그걸 버리고 지금 뭐 하자는 거야? 그래도 지금 예은이 지금 다이어트도 하고 있는데 그거 내가 방해하면 그게 좋은 남자야? 사람은 조금 이기적이어도 돼. 그거 먹는다고 살이 쪄? 그 몸 안 나빠지는 건데 간도 안 좋고 그럴 거 아니야. 늘 힘들어가지고 아, 너무 힘들어 이런 모습.
자아분열.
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먹여. 그래, 먹이자. 먹어주세요.
<laughs> 둘이 한 봤네? 마셔?
네, 그래도 술 먹으면은 내일 다음날도 힘드니까 드시는 게 그래도 노력한 게 있으니까 다 끝나면은 한 번, 한 번쯤은 거하게 마셔도 되겠죠.
마시 마? 못 마시게 됐어요, 님들. <laughs> 알았는데?
그러면 책임, 책임력과 저한테 가는 건가요?
사람들이.
공파가 다시 말해, 다시 말해. 이렇게 말해놓고 어떻게 다시 말해? 멋있게 존나 다 말해놨는데. 야, 이 병신 새끼야, 다시 말하라고! 천사백 명한테 이거 먹게 생겼는데 그게 문제야? 너무 멋있게 말해놨는데 내가 어떻게 말해? 야, 빨리 말해, 이 병신 새끼야. 이라도 말해. 지금 늦지 않았어. 누님 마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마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아, 존나 웃기네. 안 마셔야겠다.
내가 봤을 때 먹는 것도
봉팔이는 날 그 정도밖에 생각 안 하는구나. 내 노력이 그냥 물거품이 되는 게 좋은가 봐. 안 마셔야겠다.
어?
여러분, 봉팔이는 이 정도인가 봐요. 저의 노력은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제가 술 먹는 모습만 보고 싶은가 봐요. <laughs> 어렵다, 이 미연씨. <laughs>
아니 그게 그게 아니라 그렇게 말하면은 너무 쓰레기가 되는데, 그러면은 술을 드신다고 하셨잖아요. 입술은 너무 뻔하고 그러면 섹.
자, 고소장, 고소장 빨리. 우리 변호사님한테 연락해야겠다. 변호사님.
아니 진정해봐요.
저희 지금 고소 준비하려고 하는데요.
진정 진정해봐요. 진정해봐요. 잠깐만 기회를 주시겠어요?
증거는 영상으로 있고요. 증인도 천사백 명 정도 <laughs> 있고요.
네.
악형한테 무슨 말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봤는데 봉팔림 참.
이거 봐요. 귀찮은데 술 마시지 말까? 나 와인은 있는데.
과일 몇 병 있는데 와인 몇 리터짜리?
한 병. 나 술 진짜 못 마셔서.
어, 제가 술 들고 갈게요 그럼.
저희 집으로 온다고요?
두 시간만 기다리시면 되거든요. 딱 두 시간이에요.
싫어요. 문 앞에 놓고 가세요.
왜 가요?
아니, 오신다면서요. 술 들고 오신다면서요. 그래서 말했죠.
어, 그러면은 두고 가겠습니다.
왜요? 불안하잖아.
아니요, 두고 갈게요 진짜로.
두고 갔다가 문 열면 <laughs> 뛰쳐들어올 거잖아.
아니 무슨 그런 쓰레기로 봐요?
아니, 그럼 왜 두고 가요?
주소를 알 수 있잖아요.
이 새끼 이상하다니까요, 고소.
아니야, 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변호사님, 고소하겠습니다.
대화를
미안해, 미안해.
어떤 새끼가 제 주소를 얻으려고 지랄을 합니다. 고소장 준비 부탁드립니다. 사기죄에 무단침입죄, 스토킹도 한다고 그래야겠다.
아니, 내, 내 언제요?
이게 술이, 술 종류가 네 종류 정도가 있는데 해외 맥주 두 병, 그리고 와인 한 병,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베일리스라고 해서 약간 깔루아 같은 거.
네네. 생각보다 되게 많은데요?
술도 저거가 있어? 유통기한.
그, 그.
어. 뚜껑 안 땄으면 괜찮다고요? 이게 진짜 근데 진짜 오래됐어. 나 이게 수원 살았을 때부터 있었어요.
그때 언젠데요?
한 삼 년?
에이, 그 정도면 괜찮네.
안 마시고 싶어서 그냥 안 먹었거든. 병이 이쁘게 생겨서 샀는데
유통기한 안 적혀 있으면 없는 거 아닌가?
제조 일자도 안 적혀있는데? 어떡해요? 그냥 마시고 죽어볼까?
아니, 나한테, 나한테 왜 줘, 저거를.
어. 바로 바로 앞에 있는데, 씨발, 그 앞에 있는데.
<laughs> 나 여기 있는데.
와인 따개.
그거 있잖아. 와인 따개로.
보석.
와인 따개 없어요?
어. 근데 이거 와인 따개로 되는 거 맞아?
크면은 와인 따개가 맞을 텐데.
아니면 이거 부시자.
예? 당수로 깔끔하게 대가리 날려버리면 가능해요.
피싱! <laughs> 이거거든? 이거 뭔지 아세요?
어디, 어디?
이거 뭔지 알아? 되게 딱딱해.
존나 고름찬 거처럼 생겼다. 저게 뭐지? 진짜 부시는 건가? 저거 어떻게 진짜 당수로 부셔야 되는 건가?
칼 너무,
와인 넣어줘요? 들어가? 너무 크진 않아?
너무 커. 왜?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응?
아,
왜요?
잘 들어가요? 스무스하게?
아니, 잘 빡빡해.
조금 더 힘을 줘보자.
<laughs> 닥쳐!
조금만 더 힘 줘봐. 아니, 왜, 왜, 왜?
닥쳐!
왜, 아니! 어, 그렇지. 조금만 더 힘 줘가지고 또 돌려.
<laughs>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조금만 더 하면은 나올 것 같아.
아이, 다 버려!
아니, 거룩하게 나올 것 같다고!
아, 너무 뻑뻑한데?
착한 생각 착한 생각 착한 생각 착한 생각.
아, 씨발, 나 너무 따동 하고 뽑으려고 하는데 잘 안 들어가.
돌리는 게 안 들어가? 힘줘서 잘 돌려서 넣어봐. 자세를 고치는 건 어떨까?
<laughs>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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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 이 씨발놈아 가만히 있으라고!
자세를 고쳐보자. 한번 보라고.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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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laughs> 말하지 마.